396번 자연수 n에 대하여 루트 n의 소수 부분을 fn이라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그랬습니다. F50은 루트 50의 소수 부분이죠. 자, 루트 50은 루트 49보다 크고 루트 64보다 작으니까 이것은 7. 얼마 얼마 얼마가 됩니다. 따라서 F50은 루트 50 마이너스 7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F18은 루트 18의 소수 부분으로서 루트 18은 루트 16보다 크고 루트 25보다 작으니까 4. 얼마 얼마가 돼요. 따라서 루트 18 마이너스 4 이것이 소수 부분이 됩니다. 자, 그럼 두 개를 빼야 되는데 이것은 5루트 2에서 자, 이것은 3루트 2니까요. 이 전체를 빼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루트 2 플러스 4로 바뀌죠. 그럼 2루트 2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네요.